안녕하세요. 천비수의 레스고. 오늘도 NEXON 게임 프리스타일 투를 프리스타 아 프리스타일 투 네, 하려고 하는데 오소하루님, 벼슬님하고 저 시니어 세 명의 팀이네요.
자, 어디 한번 시작해볼까?
자, 오늘도 승패와 상관없이 즐겜을 하는 즐겜러로서 한번 즐겨보겠습니다.
다 같이 힘내자.
제가 파워포 제가 파워포워드라 어, 아이고 아이고 실수했다.
경기 스타트! 야, 잡았어, 잡았다고!
어, 근데 내가 잡았네. 패스.
틈 사이로!
<laughs> 미안.
옴, 간다! 자, 나 막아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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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봐!
네, 이 점 차로 리드하고 있고요.
다 했어.
네, 오소하루님이 이 점을 획득했습니다.
경기 스타트! 자, 단독으로
아이고, 이거를
이곳에는 훌륭한 인재들이 많군요.
어때?
먹히네요.
진짜 멋있어.
뭐 이럴 수 있습니다.
경기
괜찮습니다.
스타트!
자, 어디 보자. 슛을 해볼까?
Nice hustle play!
아이고, 블로킹 당했네.
나이가 있지만 그것이 실력이죠.
네, 볼 뺏었죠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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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벼슬님이 저랑 캐릭터가 똑같이 생겼네.
<laughs> 한 명씩 제꼈지롱. 슛! 시밥! 수비해야지 수비!
아, 리바운드 실패했죠?
패스 좋았어! 패스 좋았어!
네.
간다! Nice! 맞춤 봐라!
더 봐.
와, 덩크를 해버리네.
하면 되죠.
완벽했어.
좋아, 좋아.
경기
저희도 한 골 넣어야겠죠?
스타트! 야, three pointer!
삼 점.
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!
아, 리바운드.
패스 좋았어!
네, 뺏겼어요.
뛰어올라! 뛰어올라!
샤를로트
깜도 안
아,
우리 완전 호흡
되는구만.
노덩크 사 점 차로 벌어지네.
좋았어.
이러면 점점 이기기가 힘들어지는데, 그래도 뭐 최선을 다해야죠.
경기 스타트!
할 수 있는 선에서는.
간다! 야, 날려버려!
아, 너무 쉽게 지금 볼을 뺏겼어요.
야야, nice 패스! 오, 다리 풀린 거 제꼈지.
이렇게 가면은 또 이기기 힘들어져요.
Nice 패스!
처음부터 점수차가 너무 나면은
아, 시간이 가라!
쉽지가 않기 때문에.
티비 깜도 안 되는구만.
스트레칭은 끝났습니다.
몸놀림이 아주 가벼운 걸.
아, 그러네.
완전 호흡 좋았어.
육 점 차까지 벌어지네요.
경기
네.
스타트! Three pointer!
쓰리 포인트.
야야, 디펜스 디펜스!
보통 나이가 아닌 녀석이죠.
아, 리바운드 자꾸 못해요.
패스 좋았어!
키 저보다 작은데 리바운드를 잘하네요.
슛! Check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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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 out!
어때?
저를 좀 더 즐겁게 해보세요.
와, 팔 점 차까지 벌어진다고?
경기
네.
스타트!
그 오소하루님이 그 좀 점수를 내주셔야 될 것 같은데,
오, 자, 블락! Nice catch! 티! 야야야야야야, 수비해야지.
저 녀석이.
패스 좋았어!
어, 이번에도 먹힐 것 같은 불안함.
Jump shot!
이게 나라고?
네, 먹혔죠.
사장님 nice shot!
십 점 차로 벌어졌어요.
저를 좀 더 즐겁게 해보세요.
네, 괜찮습니다.
경기
어차피 우리는 즐겜러기 때문에.
스타트!
Nice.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.
야, 몇 개를 지금 다 막히네, 다 막혀. 한 골만이라도 넣고 싶은데.
드럽게. 사장님 nice shot.
방금 내 모습 봤어? 몸놀림이 아주 가벼운걸?
아, 십이 점 차까지 벌어졌습니다.
경기
네, 어쩔 수 없죠.
패스 부탁해!
스타트.
이쪽 마크가 없어!
어, 다리
나,
한
풀린 거 아니야?
나
이십, 이십 점 차로 지면은
어?
이쪽이라니까!
시간이 얼마 없어.
이쪽 마크가 없어!
이것 또한 역대급 스코어가 나오겠죠?
뛰어올라. 그냥 발라버리는구만.
다 쳐내. 와, 잘해요, 상대팀이.
포기할 수 없다.
너무 무모한 슛이네, 저거는.
야야야야야야, 수비해야지 수비. Nice 패.
네.
뛰어올라.
방금 내 모습 너랑
아,
부끄럽다.
뛰면서 정말 행운이야.
진짜 이십 점 차까지 벌어지겠는데?
완벽했어.
경기
십사 점 뒤지고 있는데 뭐 모르죠.
스타트.
해봐야죠. 한 골이라도 넣어봐야 될 텐데.
제꼈지롱. 간다.
아니 이게, 와, 요 앞에서 슛을 했는데 이게 안 들어간다고?
야야야야야야, 수비해야지 수비.
어쩌라는 거지?
페이더웨이.
아주 좋습니다.
들어갈 것 같다. 역시 들어가네.
이게 바로 달빛의 힘.
네, 십육 점 차이.
경기
일단 이길 수는 없어요.
스타트.
시간도 없고.
틈 사이로.
지는데 얼마나 저희가 수비를
자, 벽으로.
방금 평가에 도움이 될 겁니다.
열심히 네, 십사 점 차이로 조금 추격.
경기 스타트.
볼 뺏기가 힘들거든요, 사실.
어, 다리 풀린 거 아니야? 어? 우와! 리바운드.
네, 리바운드 잘하죠.
패스 좋았어.
오슈아로님이 골을 잘 넣는 것 같은데 패스를 돌렸고요.
오, 움직임 좋아. 아, 시간이 얼마 없어.
시간이 얼마 없어요. 삼 점 슛? 삼 점 슛? 그렇지, 삼 점.
승리를 위해 팀 에이스는 이럴 때 넣는 거지.
오, 좋아. 삼 점이 들어갔다고?
경기
나쁘지 않아. Not bad. 오케이.
스타트. 제껴 간다.
음,
참 쉽죠?
싱겁군요.
아,
에?
계속 그렇게만 해주면 좋겠군요.
네, 결국 어웨이 상대팀이 이십 점까지 올라왔어요.
경기 스타트.
시간은 삼십 초 정도 남았고요. 음, 또 삼 점을 노리시는 것 같기도 하고, 오슈아로님. 아,
이것도 방금
참 쉽죠?
골을 드디어 넣었습니다.
평가에 도움이 될 겁니다.
에?
세레머니 했었어야 되는데.
경기
<laughs>
스타트.
음, 재밌네요, 나름.
Nice 패스.
네. 사실 승부는 중요하지 않거든요. 내가 이 코트에서 손가락으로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즐거움 아니겠습니까?
시간이 얼마 없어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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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네.
힐.
네, 볼을 뺏었네요. 네, 패스를.
덩크.
오, 덩크 좋아.
잘 맞잖아요.
많이 쫓아갔네.
몸놀림이 아주 가벼운걸?
아까 십육 점까지 벌어졌는데 구 점이면 꽤 많이
좀 더 집중해볼게.
하트 뛰어올라.
쫓아갔네요. 일 초 끝.
Nice block.
아, 여기까지 넥슨의 프리스타일 투였습니다.
승리. 자, 뭐 오늘만 날이 아니니까 힘내자고. 어, 힘내.
네, 엠브이피 플레이어는 상대팀 착한 원령님 코리아, 코리아 길드 이걸 뭐라고 하더라? 아무튼 길드 뭐 네, 십일 대 이십. 저는 이 점 넣고 벼슬님 이 점, 오소하루님 칠 점으로 십일 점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네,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천비수의 Let's go!